안녕하십니까, 해보자 송캠핑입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5월달 전체를 한번 쉬려고 했는데 못 쉬고 이래 또 현장에 투입됐습니다. 인천 저 어디지 송도 가기 전에 잠시 오산에 어떻게 오게 됐습니다. 요 하면서 인천에 접지박으로 갈 건데, 자, 오늘은 뭘 했는가 하면 이제 퇴근 시간인데, 자, 한번 화면 바꾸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자, 이거 전등 반자 안에 들어가는 거 적어도 지금 이제 flexible을 다 해줘야 하거든요. 아, 자, 요런 거 보면 이제 완전 이거 신형 전선이지 않습니까? 예? 신형 전선 리드는 구형으로 따랐는데, 자, 갈색, 청색. 그럼 이 옛날에 갈색 이게 지금 적색이고 여기에 청색이 옛날 백색이겠네, 그죠? 지금 가륵 획청이니까 하트, 뉴트라. 갈색이 하트, 청색이 뉴트라겠죠. 요거는 그냥 이제 신형 전선이면, 자, 다시 한번 초보만 보십시오. 무조건 초보만 봐야 해. 초보 이런 거 못 봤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도 아파트 세대 아닌데 이런 거 한번 보십시오. 요거는 지금 단열재 붙기 전에 야기리 쪽에, 아니 그 외벽 쪽에 단열재 붙기 전에 지금 이거 단열 박스 저걸 해놨는 겁니다. 저 노바시 해야 합니다. 연결 박스로 이렇게 쭉 당기는 거 있잖아요. <laughs> 초보만 보십시오. 이게 전체적으로 지금 <coughs> 전선을 다 신형을 썼습니다. 신형 전선. 아, 요것도 하나. 이거 옛날에 요가 지금 경량부위 스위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 스위치 공동이고 여기 1번 스위치, 2번 스위치라고 요래 해놨을 겁니다. 저기도 경량부위 있네. 여기, 그죠? 여기도 경량부위입니다. 이제 한번 보시죠. 경량부위 이제 CD로 안 됩니다. 이제 여기 진짜 FM대로 지금 다 flexible로, 그죠? 금속 가요 전선관 <laughs> 일단 이런 걸로 다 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전엔 저기 반자에서 30cm 정도면 flexible 안 채워도 되는데 이제는 안전공사에서 저걸 다 채우고 난 후에 사진을 넣어야 한답니다. 아, 이제 자꾸 어려워지는 거죠, 뭐. 결론은 자꾸 어려워지는 기라. 아무튼 뭐 초보자님들께 이렇게 완전히 바뀐 거 그냥 무턱대고 이거 후렉 CD로 막 그 경량부에 CD 내리고 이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아시겠죠? <laughs> 저도 이거 지금 처음 봐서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 자, 해보자 송캠핑. 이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상 인천 가기 전에 오산 어딘가에서 해보자 송캠핑이었습니다. 보기 싫어도 얼굴 한번 비추고 끝내겠습니다. 자주 뵙겠습니다. 이제 끝!